오늘은 고등수학상 나머지 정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자, 나머지 정리하기 전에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나눗셈의 개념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. 이거를 알아야 고등수학의 나머지 정리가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4, 62를 나눴어. 그러면 1이고 4고 22고 5고 20이고 2고. 자, 이건 누구나 다 알겠죠. 자, 그런데 4가 아니고 4 곱하기 2. 그러니까 이제 8로 나눴을 때 62를 7, 8, 56, 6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거는 얘가 우리가 얘기하는 나누는 수, 이거는 QX, 얘는 R 또는 RX라고 하잖아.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게 QX, 이거는 나누는 수, 이거는 R 또는 RX라고 표현하는 I인데, 그러면 우리가 이건 FX라고 표현되는 I. 자, 우리가 그러면 이거 나머지를 식으로 적어보면 어디다? 자, fx는, 자, 1번식 fx는 15 곱하기 4, 4 곱하기 15 더하기 2. 2번의 fx는 똑같이 fx니까 fx라고 쓰고 4 곱하기 2, 그러니까 8이죠. 곱하기 2에 7 더하기 6이 된 거야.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얘를 4로 나누어지면 어떻게 되느냐고 물은 거야. 얘를 4로 나누면 어떻게 되나? 그러면은 얘를 4로 나눴다는 거는 내가 4 쓰고 2 곱하기 7 더하기 6으로 쓸 수 있는 거잖아. 얘로 나눴다. 그러니까 fx라는 i를 내가 4로 나눴더니 얘는 2 곱하기 7이고 쭉 갔더니 나머지는 6이다. 이렇게 된 거잖아요. 자, 그러면 이게 나머지의 그 개념으로 맞지 않는 거잖아요. 왜냐하면 이 4라는 아이와 6이라는 아이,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될 수 있는 수는 0, 1, 2, 3이 된단 말이지. 근데 6이 나머지가 돼버리는 거지.
그러면 이 식을 8로 나눴던 이 식을 4로 나누었을 때는 여기에 어떤 변화가 있어요. 변화가 생겼다. 그 변화를 적어줘야 나눗셈을 제대로 한 거다라는 상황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그 변화를 적는 게 나머지 정리라고 하는 고등학교 과정에서 나오는 나머지 정리입니다. 그럼 그 변화를 어떻게 적을까요? 일단 어떤 변화가 생겼냐면 이거는 지금 아까 말했다시피 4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더 크기 때문에 여기에 결론적으로 4라는 아이가 몇 번이 더 들어간다는 거죠. 지금은 한 번이 더 들어가는 건데 이게 만약에 나머지가 만약에 9였다 그러면 4가 두 번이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나머지 정리의 핵심은 이 나머지에 이 4라는 아이가 몇 번이 들어갔느냐 그거를 알아내는 거, 그게 이제 나머지 정리의 핵심이다라고 할 수 있겠다는 것이고, 그러면은 어떻게 써야 하는가? 이 6을, 저 6은 4 나누기 6 해서 이렇게 써지겠죠. 그럼 이 6은 뭐라고 쓴다? 이 6은 이거 두 개 곱하고 이거 더하고 4 곱하기 1하고 더하기 2라고 고쳐줍니다. 그러면 이게 4에 2 곱하기 7이 있었는데 얘가 들어오겠죠. 4로 묶어내지면서. 그리고 더하기 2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은 이 아이의 이렇게 되어 있던 식을 내가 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뭐냐 물어보면 2다라고 대답을 해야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요게 이제 숫자로 주어졌기 때문에 조금 이해가 좀 편할 수도 있는데 이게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면 조금 더 과정은 비슷한데 조금만 더 어려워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여기서 핵심은 뭐라고? 나머지 정리 핵심은 이 나누는 수가 나머지에 몇 번이 들어갔느냐를 찾아내는 거. 그게 핵심이다 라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 영상은 식으로 올릴 거니까 식으로 나머지 정리를 했을 때 어떻게 펼쳐지는지 두 번째 영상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